파밍한다.
확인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와.
Nice.
못 살리지? 나무가 너무 얇지? 어? 보급! 형님 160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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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좀 멀긴 하고.
한번 돌아가 보자고.
핑 찍어놔야겠다. 와, 딱 그건 또 아니야.
대박이다 저거. 우리가 제일 빠른 거야 이거. 보급을 먹으면 행복해져요. 연막 들고 있어야지. <laughs> 아, 저 위에 떨어졌나?
어디야?
네. 별로 안 가.
어, 뛴다, 뛴다, 뛴다. 왼쪽에 뛰더라, 한 명. 한 명 뛰던데, 왼쪽에?
어, 방향, 새끼가. 보람이 걸어와?
우리 차 타고 왔는데. 저 끝에 있다, 85. 야, 이거 3파전인데? 딴 팀도 왔어.
아하, 그럴 거면 빨리 먹는 게.
그래서 빨리 붙었음, 여기. 나 쏜다!
아, 확인.
야, 진짜 밑에도 있어. 뒤에, 뒤에. 260에도 있어. 양각이야, 이거.
바로 짤까요, 이거? 연막 바로.
어, 차 뒤로. 하나, 둘, 셋. 하고 타자. 하나, 둘. 널 위한. 와, 씨발.
오호, 씨발 새끼가.
오, 야, 씨발.
뭐야. 돼지고 싶은지. 여쭤봅니다. 지들끼리 싸우네, 미친.
170에 뛰는 거 있었고.
죽었다.
오른쪽 애들 이겼어. 언덕 아래.
네.
붙자, 다시. 높은 언덕으로. 8배 줄까? 6배 쓸래, 8배 쓸래.
6배.
옆 같다. 아, 있다. 155. 파밍한다.
확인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와.
나이스.
못 살리지? 나무가 너무 얇지? 한 대 맞았는데. <laughs>
<laughs> 그 돌 뒤. 아, 넘어갔다. 아, 넘어갔어, 저 새끼.
추노 각?
가서 파밍할까?
<laughs> 파밍 각. 소음기 드림, 형님.
아, 그냥, 에미사가 소음기는 남, 솔직히.
그런가?
소음기는 에미사지. 역시, 에따 에미사라니. 한 방씩만 맞춰도 충분하다.
개재밌다.
<laughs>
어? 미쳤어?
쐈어?
미쳤어, 너? 와, 맞았어.
어? 다이아몬드 무빙이다, 이거.
<laughs> 미친 새끼 아니야, 너.
전진, 붙는다. 아, 건방진 새끼. 그 차고 뒤에, 차고 같은 거 뒤에.
네, 봤어요. 큰 집으로 갔다.
뭐야?
<laughs> 존나 못하네. <laughs>
<laughs> 아, 나 뭐, 씨발. 뭐, 있는 줄 알았음, 이 새끼. 뭐.
그냥, 대놓고 뛰니까 가만 앉아가서 쏨.
귀여워.
800 고마워.
8배 밑에, 8배 밑에.
SR 고마워.
8배 밑에 있다.
8배 먹었어요. 아, 안 먹었고, 지금.
내가 먹었어. <laughs>
먹고.
오케이. 뛰어도 되겠다, 이거. 도시락을 까먹어볼까?
차 아깝다.
차 끌까?
네, 갔다 올게요.
오케이.
버기 제 중간에 있어서 저 타고 갔다 온대.
드링크 존나 많네.
저 624.
오케이. 카고팔?
어, 뭐야?
누가 쓰냐, 요즘.
어?
SR 대탄도 있긴 하다, 여기. 왜?
800을 버렸다. 아, 여기 있다. 빡치네.
아, 이 새끼들 투척을 안 갖고 다니니까. 이렇게 죽지. 어휴.
조밥티.
오지긴 안 해, 진짜. SR 대탄 필요하면 줘.
좋았어.
아, 좋지. 아, 연막이 없네, 얘네. 아, 이런 아까 저 새끼들 진짜 이해가 안 돼.
<laughs> 근데 왜 굳이 와가지고 다이아몬드 스템 하지?
몰라.
<laughs> 족같았나? <laughs>
죽어가지고 친구.
여기 자리 안 좋아.
올라갈까, 그냥? 일단
2번도 괜찮고, 아니면 그냥 이 집도 괜찮고.
14발 남았거든.
<laughs> 이렇게 높은 곳으로.
아직 그 뭐냐, 골드팀의 로키가 알려주는 차량 리드 샵 꿀팁 있던데. 오, 씨발. 50m까지는 그냥 정빵 쏘고 그 이상은 범퍼 놀이라던데.
어?
앞에, 앞에 범퍼. 그러니까 여기 앞에. 아, 몰라, 씨. 집 가는 게 낫겠다.
그럼.
여기 능선 좆같다.
맞아. 그 사방에 다 쳐맞아.
사람 갑자기 튀어나옴. 오!
야,
오케이. 스무스. 좆됐다. 8배 버렸다. 씨발.
아, 이거 다 자동 버려지는 거 족같음. 아까 나도 8 버렸어.
아, 그러니까, 아. 나 이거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였거든, 버려지는 거. 근데, 씨발, 이동 중에 이러니까 어이가 없네.
이제 여기서 8배가 나오는 거임. 일단 4, 이거 쓰세요. 저 8, 4배 있으니까.
언덕에.
확인.
오, 이 새끼 할만하네.
잘 쏘는데. 언덕이지, SW 쪽.
예, 230쯤.
빨, 두더지 존나 왔는데?
SW.
나의 구명조끼가 빨개졌다. 오케이. 아, 씨발. 저 왼쪽 위에 있는 애가 쏘려고 낚시하고, 우리, 딴 애가 쏠 거야, 지금.
음,
계속 왔다 갔다 거리거든? 씨발로. 조끼 갈아야겠네. 야, 뒤에 언덕에 차 올라간다. 230.
얘는 은근 슬쩍 붙으려 하는 것 같은데. 살짝 살짝 앞으로 오노.
나 이 조끼 바꿔야 돼서 들어가야겠다. 와, 한 발을 맞추네, 무조건.
걔 쪽에서 각 안 나와요.
나도 안 나와.
새끼들 변태같이 하네.
존나 앉았다 일어났다. 계속 저기 언덕에.
맞아. 까보다 한만. 와.
하나만 걸리라. 이제 쟤네도 걸려.
이 언덕 싸움이네.
어?
그 총.
나와 싸울 자 누구인가?
나와 겨룰자.
돌아오는 것 같은데.
차도 따라가네. 새끼 한 대 맞췄다.
나이스.
씨발 새끼.
대가리 시계 터졌는데.
그니까 피 존나 터졌어.
펑펄. 아, 높은 쪽에 있다. 이쪽인 것 같아. 1번. 노란핑.
오케이.
방금 언덕 뛰었거든, 하면. 방금 가고. 쟤네 내려올 거야. 좀 이따. 그거 잡아먹으면. 그냥.
밑에 있다. 아, 언덕 아래, SE.
아, 미안. 저기서 또 우리 노린다.
끝.
어, 길 건너 저 폐차에도 하나 있어요.
240에 연막. 폐차 말고 왼쪽에 기절.
어,
폐차 이건 하나 있겠네.
네, 폐차에 하나 있어요. 저 쏘고 있어요. 기절.
I guess. 보이나? 안 보이. 쟤 건너야 되고, 차 두 대 다 써야겠다, 우리. 이러면.
네, 맞아요.
저기 돌 있는데 하나. 그거 킬이고. 그럼 아까 그 언덕 둘 아니야? 남은 거?
그런 것 같아요. 어?
어, 뭐야?
비슷비슷
나이스. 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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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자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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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랬는데 낚시 아니? 어, 나이스. 조심. 엄폐 끼고 있자, 그냥. 보고. 왼쪽 각 볼 수 있거든, 돌 안 내려가는 거.
저 있다.
오케이, 내 쪽.
여기서 좀 괴롭히고 있을게요. 저 앞에 있거든요.
안 늦게만 하면 돼.
저 폭 딴 데 있어요, 제가.
아, 오케이. 그럼 왼쪽 돌게. 버텨.
오케이.
보이지, 걔 어디 가는지.
네, 왼쪽으로 계속 돌고 있어. 바로 내 앞에 있어.
그냥
가만 보고.
나이스.
비바!
<laughs> 진짜 1mm.
<laughs>
나이스.
언제 3kill 했지?